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안일한 삶은 그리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안일하다는 뜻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평안하고 한가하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평안하고 한가한 게 나쁘진 않겠죠? 그러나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동안 교회에서 시킨 대로 주일 성수의 교회 봉사를 희생적으로 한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아니면 전혀 안일하지 않은 상황을 손바닥으로 덮어두고 잊어버린 채 즐거운 세상의 일상에 관심사를 쏟고 있어 그렇습니까? 제 사역은 세상에서 지옥같이 고통스러운 사람들을 불러 그들의 삶과 육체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기도훈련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저를 찾아온 사람들은 안일하게 안일하게 사는 게 무엇인지조차 모르죠. 육체와 삶의 문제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뜨거운 난로에 앉아있는 느낌이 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한때는 다른 교인들과 다름없이 안일한 일상을 즐기던 사람들이었죠. 구원은 이미 확정되었으니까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도우심으로 세상에서 부유하고 형통하게 살기 위해 희생적인 신앙이라고 있었던 그런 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신질환과 고질병으로 고통의 수렁에 빠지고 직장의 해고와 자영업의 적자로 인한 생계 위험과 악성부채, 부부와 부모 자식 간의 갈등과 싸움으로 가정이 분열 위기에 처해 있으며 각종 불행한 사건 사고가 안일한 삶을 순식간에 빼앗아 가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신은 지금 안일한 일상을 즐기고 있다면 그런 삶이 오래 지속되지 않을 확률이 농후하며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에 빠져 있다면 그 수렁에서 나올 수 없다는 것을 머지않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불행과 고통은 우연한 사건 사고로 인해서 생겨나는 게 아니라 필연적인 원인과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사람들을 통치하는 두 부류의 세력이 있다고 합니다. 성령의 지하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천사들인 하나님의 군대와 사탄과 귀신으로 이루어진 악한 영의 군대죠. 그런데 기이하게도 성경은 세상의 왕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사탄이 공동으로 세상을 통치한다는 말이라도 됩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사탄은 하나님의 통치력에 미치지 못하는 죄인들을 포로로 삼아 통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아니면 귀신의 포로입니까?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교인들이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겠죠. 교인들이 주장하는 근거는 영접기도와 주일 성수 등이지만 이는 성경에 없는 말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기쁘고 평안하고 형통한 삶을 말하고 있죠. 이는 하나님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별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그렇다면 악한 영이 포로로 잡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는 게 고통스럽고 불행하죠. 정신질환과 고질병으로 육체가 만신창이가 되고 하는 일마다 성과가 없으며 가정은 가족들의 갈등과 불화로 위태롭게 짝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하나님의 백성인지 귀신의 포로인지 당신의 육체와 영혼, 삶의 상태를 날카롭게 한번 살펴보세요. 그렇다면 교회 마당을 성실하게 밟으면서 주일 성수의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마다하지 않았는데 왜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당신의 죄 문제가 행복한 삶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너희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59장 2절이죠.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요한복음 5장 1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2장 5절이죠. 이 말씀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는 벽이 바로 죄라고 콕 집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도 죄 때문에 고질병으로 시달렸으며 지붕을 뚫고 내려온 중풍병자도 죄가 용서를 받자 말끔하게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영접기도라고 주일 성수를 성실하게 하고 있는 교인이랄지라도 자신의 죄가 여전히 남아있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귀신의 포로가 되어 있는 셈이죠. 그러나 교회 의자에 앉아있는 교인들에게 죄가 용서함을 받아 구원이 확정되었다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교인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죄에 대해 무지하며 심각하게 여기지도 않습니다. 이미 구원을 기정사실하고 있는 판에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게 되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교인들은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면서 회개할 생각도 없이 죄와 싸워 이기려 하지도 않는 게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이죠.
귀신의 목적은 죄의 덫을 놓고 걸려들게 만들어서 죄를 짓게 하여 불행과 고통을 주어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며 죄인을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귀신들은 합법적으로 죄인들을 죄를 지은 크리스천들의 육체에 들어가 고질병을 일으키고 정신질환자가 되게 합니다. 그러므로 미혹의 영이라고 불리는 귀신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대해 무지하다면 필연적으로 그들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대교회의 미혹의 영의 정체에 대해 드러내고 그들의 공격 계략에 맞서 싸우는 영적 능력을 훈련시키는 교회를 몇이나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대부분의 교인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과 진비 없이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들이 이 땅을 떠나면 천국이 아니라 지옥의 불못에 던져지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예수님은 죄와 싸우고 죄를 부추기는 악한 영과 싸워 이기는 자들만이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을 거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지금 안일하게 살고 있더라도 머지않아 불행한 삶이 닥칠 것이고 아니면 고통의 수렁에 빠져 허우적거리더라도 그 끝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의 경고를 업신여기고 멸시한 대가가 참혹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